Xy가 다음 조건을 만족한다라고 하고 지금 조건이 두 개가 나왔습니다. 일단 첫 번째 조건은 뭐 간단할 것 같아. 둘 다 밑이 3인 로그고 진수자리끼리 곱하면 되죠. 그 다음에 일단 둘 다 양수라는 진수 조건이 있겠고, 제가 진수 조건을 일단은 적어보지는 않을 거고, 밑은 3이고요. 자, 얘가 1 나오면 되죠. 얘가 1이 나오면 된다는 얘기는 요 놈은 3 나오면 되겠지. 자, 이게 3이란 얘기입니다. 그럼 전개해서 바로 써볼게. 1 플러스, 자, 얘가 3이 나오면 될 것 같아. 그치? 그럼 1을 넘기면 이쪽이 2가 되겠고, 그 다음에 양변 2로 약분하면 여기 1 이렇게 되겠죠. 근데 우리가 보통 분수식보다는 다항식이 편하니까 양변에 제가 xy를 곱해볼게요. Xy 곱하면 얘는 x가 될 거고, 얘는 마이너스 y가 될 거고, 얘는 xy 곱했으니까 2고. 자, 이게 일단 첫 번째 얻어낼 수 있는 식인 것 같습니다. 이게 첫 번째 얻어낼 수 있는 식인 것 같고, 두 번째는 세 자리 자연수 n이라고 했어요. 자, 가우스 기호가 씌워졌죠. 가우스 기호. 그럼 가우스 기호의 특징은 그 숫자에 자기 자신보다 크지 않은 가장 큰 정수가 나오니까 정수 부분이 나오는 거지. 결국 3.5에 가우스 기호 씌워주면 3으로 나오고 2.75에 씌워주면 2로 나옵니다. 얘는 그러면 한글로 표시하면 뭐냐면 로그 n의 정수 부분이에요. 정수 부분. 그럼 n이 세 자리 수니까 정수 부분은 2겠구나 라고 바로 알 수도 있고요. 그 외에는 직접 식을 세워보시면 되죠. 세 자리 수면 100 이상 1000 미만입니다. 그럼 세 변에 다 상용 로그 걸어주면 2 이상 3 미만이겠지. 그럼 가우스 로그 n은 2가 나오겠죠. 2. 아니면 얘가 세 자릿수니까 정수 부분에 플러스 1한 게 자릿수니까 그냥 2라고 읽어내셔도 돼. 네, 맞죠? 아무튼 얘는 2입니다. 그럼 2 빼기 1이면 1이죠. 1이고 좌변은 로그 4의 xy지. 로그 4의 xy가 1이니까 x 곱하기 y는 4 나오면 되겠지.
자, 이게 두 번째에서 얻어낼 수 있는 식. 그럼 첫 번째 더 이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. 이거 4니까 x-y는 마이너스 2 넘겨주시면 6이 되겠고요. Xy는 4가 되겠고. 자, 이게 조건 가 나를 해석해서 제가 얻어낸 무언가고, 그 다음에 x세제곱 마이너스 y세제곱은 이제 곱셈 공식 변형을 통하면 이거에서 이렇게 구해낼 수 있지. 자, 그럼 얘는 6의 세제곱이니까 216이고요. 자, 3 곱하기 2 하면 12, 12에다 이거 곱했으니까 72죠. 자, 288이다 라고 나오겠네. 1번에 있습니다.